히로빈을 뒤지게 안. 야, 야!
뭔 발걸음 소리.
저기! 저기 있다, 저기!
<laughs>
뛴다! 뛴다! 이 새끼 뛴다! 뛴다!
예.
저, 저건 뭐야? 저 큰 건 뭐야, 저거?
뭐야 저거?
저건 뭐야?
저거 뭐야? 뒤로 만들었다 지금.
아, 근데, 야, 깊이가 이게 동굴.
야.
아, 깊다, 이거. 어, 야! 야, 여기 개.
너무 너무 넓어 여기. 아,
워든, 야, 이거 뭐 지옥이냐, 여긴? 와, 아니, 야, 여기 진짜 지옥, 야, 뭐야, redstone 횃불 모임? 저건 원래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거였어? 아이, 지형이 진짜 지옥이야, 여기 뭐.
아 그런 데가 있다고? 말이 안 돼.
야, 여기 왜 주민. 오케이.
이거? 야, 롤링 자이언트 저 밑에 있어. 내 아래.
아프다, 아프다. 아프다.
야, 어머.
아, 이거 몬스터 너무 많아.
어, 거기 다이아.
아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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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그냥 자결해.
아!
예?
곱게 뒤지지. 아무 소리.
아, 지금, 공부 가지고 이게.
미친 거 아니야? 뭐야, 내 주변에 발소리 들려.
아.
타격 그 판정 나는 그 숫자가 있길래.
아, 바로, 야, 바로 여기서 바로.
야야야야야야야!
야, 크립 꺼져, 꺼져, 꺼져.
미친 거 아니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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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거 아니야?
꺼지라고, 꺼지라고.
아, 이 새끼.
야, 거미 몇 마리야? 아, 존나, 씨. 나무, 나무는 왜 또 없지, 나?
적당히 와.
아. 바뀌다.
바퀴야?
어, 가자. 티피 타러.
네.
어이!
네.
야, 그, 저거, 그거 아니냐? 저 바닷속에 저거 뭐임? 아, 뭐 없는데? 에이. 죄송. 아, 이 새끼 집까지 들어오잖아? 롤링이 이거 금쪽이네. 아, 아, 야, 야. 아, 이 새끼. 뭐, 어쩔 건데. 해봐.
죽이니까 사라지네.
갑니다.
아이, 야, 진짜. 저 새끼. 때가 됐다고 이제 나오네, 또. 아, 진짜, 씨. 야, 이씨.
볼거 먹고 아, 이 새끼들 뭐야?
야, 이 개. 야, 뭐야, 거미.
아니, 벌레가 나온다고는 안 그랬잖아.
야, 벌레, 뭐야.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옴? 아, 잠깐만, 야. 야, 야. 야, 이러니까 또 그때 같네, 어.
아니 뭐야 이거? 개역겨운 거 이거?
야, 저기 아래 언더.
야, 벌레.
아, 여기 아래 갑자기 개 많이 나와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벌레 좋잖아. 야, 조용히 야.
야, 얘네 왜 이렇게 안, 쉽게 안 죽어?
야, 그 큰 벌레, 큰 벌레.
야. 뭐야.
음. 자, 이거 가자.
아니, 저건 뭐냐고, 저거.
로. 깜짝. 야, 뭐야 이거?
야, 야, 뭐야, 이거.
야, 아, 편이 있어.
뭐, 뭐임? 검해가지고 잘 안 보여. 야, 얘는 또 뭐야? 왜 이렇게 빨라, 얘?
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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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너 못 깔았어.
아, 잠깐만, 너무, 너무 빠른, 아, 야.
잉글드 엔더맨 이러잖아. 더맨더 나오잖아. 씨.
잡았어, 잡았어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
야, 잠만, 잠만!
아이,
적당히 해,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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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, 너 나올 때 아닌 거 알지? 그래, 끄덕끄덕.
아, 이 새끼.
아, 잠만. 야, 진짜 제발 좀.
넌 아니지, 넌 아니지, 넌 아니지, 넌 아니지.
야, <laughs> 야, 그만해, 그만!
더맨 살았, 더맨 살았.
아, 또 오는데 이건 또 뭐야? 아, 아, 히로빈을 뒤지게 한다. 야, 야.
뭔 발걸음 소리.
저기, 저기 있다, 저기.
<laughs>
뛴다, 뛴다, 이 새끼 뛴다, 뛴다!
예.
저, 저건 뭐야? 저 큰 건 뭐야, 저거?
뭐야 저거?
저건 뭐야?
저거 뭐야?
야, 이게 뭔,
저거 뭐야? 에. 저 존나 큰 거 뭐야 저거?
저, 저, 아, 이 개,
와, 지금 지금까지 본 거 중에 제일 황당해. 저 존나 크게.
야, 사라짐. 와.
근데 뭐야, 와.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뭐야? 아, 미 롤링 개새끼야.
아이씨. 아니, 이거 롤링, 이거 다음부터 빼야겠어, 이 새끼는. 너는 그냥 정지야.
꺼져. 정치인이다 이 새끼.
아, 근데 조금밖에 없다.
세 개만 있으면 돼, 세 개.
이거 사탕수수 상자에 넣어둘게.
아이씨.
아우, 저 새끼 진짜.
야, 유리창 다 깬다 얘가. 야. 이 새끼 유리창 다 깨.
에이, 씨발놈아. 에이, 개새끼야. 에이, 씨발놈아. 아이, 무슨 밀치기가.
오, 아이. 십육. 야, 이 개새끼 뭐야, 깜짝아.
그래서 가자.
가자.
오, 사이렌헤드. 드디어 안정적인 상태로.
만나볼까?
Oh my god.
뭐,
호이.
어, 뭐, 썸네일, 썸네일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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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, 요, 뭐, 요.
어! 뭐야?
뭐야, 야, 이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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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우와!
와, 뭐야.
오, 깜짝아, 씨.
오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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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화면. 화면 흔들려, 화면 흔들려.
어디 가냐, 갑자기?
위치 확인, 위치 확인.
아, 야, 이 새끼야. 아, 롤링 자이언트, 씨발.
내려봐.
아, 야, 이 새끼, 잠깐만, 왜 이렇게 빠르지? 왜 이렇게 빠르지? 야, 이 친구 왜 이렇게 빠르지? 왜 이렇게 빠르지, 갑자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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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야, 뭐야? 뭐지? 어, 뭐야?
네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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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뭔가 있다.
오, 그렇다. 오두막이다, 오두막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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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왜 이렇게 빠르냐고! 아니, 왜 이렇게 빨라, 얘?
에. 아저씨 자고 있어요.
아!
<laughs> 와, 아, 이 새끼, 아, 아, 아.
아! 야! 왜 이렇게, 왜 빠른, 어, 야.
빵.
아, 잠만.
뭐야. 아, 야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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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바, 진짜. 어어이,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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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! 아니, 이건 뭐야? 뭐, 타워 같은 게 있는데? 타워 위에는 저거,
저 타워 위에 저 뭐야?
내려오는데요.
얘, 얘, 얘네,
야이, 오, 야, 야. 야, 야, 갑자기.
얘네 약해, 얘네 약해.
야, 이거 몇 마리야, 잠만.
야, 내 바지.
아!
아, 우리 집 어딘지 기억 안 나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, 마을 존나 크다.
좀 지내자, 씨. 야, 이거 먹을 거 좀 가져가야 돼. 그게 제일 중요해, 지금. 야, 좀비 개새끼야, 이거. 가지 말라고. 야, 이 새끼야. 어?
감자, 감자 농사지.
아우, 감자, 씨. 진짜 왜 이렇게 많이 먹어.
감자 미친.